전 세계를 무대로 활동하는 미국의 핵심 정보기관 CIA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CIA는 제2차 세계대전 직후 냉전이 시작되던 시점인 1947년 국가 안보 강화를 목적으로 해리 S. 트루먼 대통령의 서명으로 설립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CIA 요원이 되기 위해서는 까다로운 자격 조건이 필요합니다. 기본적으로 미국 시민권자여야 하며 국제관계, 언어 등 다양한 분야의 학사 학위 이상이 요구됩니다. 특히 강도 높은 신원조사, polygraph test, 그리고 혹독한 훈련 과정을 통과해야만 이 조직의 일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들의 주요 임무는 해외 정보 수집 및 분석입니다. 수집된 정보를 바탕으로 미국의 국가 안보와 외교 정책 수립을 지원하며 때로는 테러나 대량 살상 무기 확산에 대응하는 비밀 공작을 수행하는 이른바 그림자 속의 방패 역할을 담당합니다. 급여와 복지 수준도 관심사입니다. CIA 요원의 초임 연봉은 직무와 경험에 따라 달러 5만 5천에서 달러 14만 이상으로 다양하며 이는 한화로 약 7,700만 원에서 2억 원 내외에 해당합니다. 보너스, 건강보험, 퇴직연금, 그리고 해외 근무 시 위험수당 등 폭넓은 혜택이 제공됩니다. 흥미로운 점은 영화 속 이미지와는 달리 대다수 CIA 요원은 현장 요원보다 정보 분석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CIA 본부에는 정보국조차 해독하지 못한 채 남아있는 미확인 암호문 동상 크립토스가 설치되어 있어 첩보기관의 신비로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